둘, 셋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일반인 김동현.
서원입니다. 큰 사고 없이 오직 볼로만 물건을 꼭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둘, 셋, 화이팅!
화이팅!
시작!
우와, 뭐야? 안녕, 넌 무엇이니?
닭가슴살?
땡!
아,
정답 말하고 외쳐주세요.
네.
넌 뭐야?
뭐 같아요?
입술에 닿았어. 안녕. 이게 뭐야?
예상이 안 돼요.
세게 눌러보자.
네.
아닌데.
예상 가는 거 있어요?
닭 같아, 닭. 일단. 뭔가 닭다리?
형 어디? 네.
모양 정답! 닭, 닭, 닭.
닭다리?
닭.
다.
응? 아닌가 봐, 아직. 아, 이거 그건데? 정답! 닭 인형.
정답!
오! 꽃기요?
정답이에요?
네,
끝났어요?
우와!
아!
정답입니다.
와, 베이스 다 벗겨졌겠다.
닭가슴살이 아니었네.
<laughs>
안대를 벗어주세요.
네.
저 맞췄대요.
우와! 우와!
누구세요? 머리가 되게 신기하죠. 아니, 이럴 줄 알았어.
원래 이런 거죠?
원래 이런 건데 여기 안대 벗는 타이밍에 할 줄은 몰랐네.
아, 네.
수고하셨습니다. 우리 동현이 무용으로 다져진 아름다운 춘성과 기본기로 아이돌의 매력을 뿜뿜 뽐낼 수 있으니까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려요.
저희 서원 형은 너무 잘생겼고 예쁘고 춤 잘 추고 노래 잘 부르고 끼가 넘쳐서 너무 다재다능한 올라운더입니다. 많이 배우고 싶은 경력직 모습을 좋아합니다.
나도 좋아해.